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K9 3.3 GDI RVIP 모델입니다. 2014년형 15만 3천 km, 현재가 1,590만원이고요. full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풀옵션 모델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가죽 질 자체가 좋기 때문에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15만 3천 km입니다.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옵션 풀옵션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액튠 사운드 시스템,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DIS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후측방 감지, HUD, VDC까지 옵션 풀옵션입니다. Around view, HUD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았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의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혀 걱정하실 거 없고요. 기아 K9 3.3 GDI RVIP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이왕 사는 거 옵션 좋은 차량으로 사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옵션 좋고 연식도 괜찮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고요. 신차가 6천만 원이 넘는 차이기 때문에 가격적 메리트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